오늘 제가 수리한 거는, 수리할 거는 마크식스 십삼만 번대 테너 아메리칸 식스고요. 어, 이 악기는 사실 저한테 매입된 악기예요. 어, 이제 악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어, 악기를 어떻게 처분하고자 하는데 어려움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별 수 없이 어, 악기를 어, 이제 전문점에 매입을 하는 걸로 하, 하고 어, 제가 매입을 했습니다. 어, 이대로는 뭐 팔아도 되지만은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악기는 지금 저 이런 상태예요. 지금 뭐 영상으로 봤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게 아, 이렇게 의도적으로 좀 뭐랄까 누군가가 어, 억지로 이렇게 깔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까보려고. 상당히 인위적인 느낌이 좀 나죠. 이건 누군가가 한번 벗기려고 시도를 했다, 악기를. 예. 아, 그리고 이런 이제 마감, 뗀 마감들이 이런 게 이제 막 떨어지기, 이거 조금만 충격받아도 이제 좀 떨어질 거라고 예, 예측을 하고 있어요. 넘버는 같은 넘버대, body하고, 어, 넥하고 넘버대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십삼만 이천 일사일. 예. 여기도 body도 십삼만 이천백사십일 똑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넥하고 body는 일치하고요. 이렇게 벨 쪽에 한번 좀 볼게요. 아, 지금 벨 보면은 아, 좀 이렇게 인위적으로 뭔가가, 예, 부자연스러워요. 벗겨진 게. 예. 요 위에는 이제 오리지널 락커 상태가 살아있는데 지금 보면은 아, 네. 검은 부식이 그냥 이제 다 올라와 있죠. 아직 분리 전이라서. 음. 네. 정말 우리나라가 저렴한 편입니다. 진짜 식스, 이 악기 중고 가격이 사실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키들이 이제 녹이 나서 음, 이렇게 된 상태예요. 음. 아, 예. engraving이 이게 전에 어, 이거를 아마 몇 끼를 벗기려고 막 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뭘 연마를 친 것 같아요. 로드 나사들, 이 키, 아니, 키들은 이렇게 멀쩡한 게 없어. 다 이렇게 좀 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화면에는 이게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눈으로 보면은, 예, 굽어 있어요. 이게 키들이 다. 여러분들이 아, 갖고 싶다 <laughs> 라는 마음이 들게끔, 예, 그렇게 만든 다음에 이게 같이 시, 예, 판매 가치가 생기게끔 한 다음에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이런 거는 이제 전부 다 이런 펠트는 다 이제 제거하고, 이 안에도, 나사 안에도 분명히 녹이 가득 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녹이 지금 이게 허옇게 뜬 게 지금 이제 고착이 돼가지고 굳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천천히 이제 나사로 해서 풀었어요. 일단 빼야죠. 으쌰. 잘 보이시죠? 됐다. 뭐 물론 내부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내부는 뭐 그래도 의외로 이 톤홀은 또 깔끔해요. 예, 어디 구겨지거나 예, 톤홀이 뭐 일그러졌거나 하는 부분 없이 또 톤홀은 또 모양이 잘 잡혀 있습니다. 언라카 작업하는 게 여러분들이 뭐 그냥 벗겨내면 되지, 근데 그 벗겨내는 대지가 정말 어, 정말 예, 독한 약품을 써야 되고 한 번에 이게 안 벗겨져요. 예. 그러니까 여러 번 해야지, 예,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에는 약품이 상당히 좀 약해, 약하게 나와요. 그래서 좀 만약 시간도 오래 걸리고, 특히 이 장갑 같은 거 고무장갑 끼잖아요. 장갑이 다 녹아요. 예, 진짜 녹습니다. 막 쭈글쭈글해지면서 막 뜨거워요. 막 그만큼 강한, 되게 독하고, 예. 그래서 화학약품으로 하는 거는 그런, 예, 단점이 있어요. 대신에 좀 깔끔하게 데미, 이 원자재의 메탈은 손상시키지 않고 겉에 라카 처리된 것만, 예, 걷어내기 때문에 장점이 훨씬 더 좋, 어, 위험 부담은 있지만 장점이 있어요. 내일은 다 벗기는 작업. 제 목소리 혹시 들리시나요? 네, 어저께 저녁에 라카 싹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지금 여기까지 온 과정이 사실 카메라에 담진 않았지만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이제 언라카를 시키고 나면은 이제 색깔이 이게 되게 지저분하거든요, 엄청. 이제 요거를 이제 이 변색, 탈색을 시키는 과정을 몇 번이나 수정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뭐 잘 제거가 안, 뭐, 뭐 팍팍 되진 않아요. 계속 문질러야 돼서 약품이 스며들고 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색깔이 이제 본체는 이런 색인데 이제 키포스트 이렇게 부착되어 있으면은 다른 재질이에요 또. 예. 그러니까 이제 탈색이 되면은 변색이 되면 아무래도 순도 때문에 색감에 좀 차이가 좀 나는데, 그래도 최대한, 예. <laughs> 그래도 깔끔하게 예, 보-, 이렇게 좀 하기 위해서 좀 작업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끝난 건 아니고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조금 톤을 좀 다운 시킬 거예요. 근데 너무 밝으니까 살짝 톤을 죽이는 걸 해야지 이제. 진짜 다 교체하고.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이게 키도 해야 돼요. 아, 넥하고 키도 이제 해야 됩니다. 이게 더 빡세요. 어디 보자. 네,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 아이고, 이제 지금 tonal leveling 해야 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봐도 계속 반복 작업이에요. 이제 tonal 수평 작업이 뭐 영상에서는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려고 가까이서 막 해가지고 이제 전후 과정을 이제 짧게 짧게 보여드린 거지, 뭐 그건 한두 군데만 제가 보여드린 거고, 실제는 이제 예, 일부터 백까지, 아니, 일부터 십까지 다 해야 돼요. 이걸, 이 작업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마무리를 하고, 내일, 내일 수요일이죠. 네. 내일 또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핸드폰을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리모님, 네, 오세요. <laughs> 오십시오. <laughs> 아, 오늘 이제 삼 일째인데 제가 지금 하는 거는 패드를 지금 걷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 음, 패드 교체 수리는 아니고요. 이제 이 패, 이 키도 언락카를 해야 돼서 이제 부착물이라든가 뭐 이런 키 롤러 이런 것도 다 분해를 해서 어, 라카를 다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부착물들을 다 제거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제 변천 과정을 좀 한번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진을 이렇게 제가 찍어 놓은 게 있어서, 예. <laughs> 이게 래커를 걷어내서 이제 바로 이 결과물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 이제 라카를 걷어내면은 색이 굉장히 안 예뻐요. 근데 되게 뭐랄까 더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고, 그 특히 이제 화학약품으로 래커를 걷어내기 때문에 그 화학약품의 성분 때문에 그 표면에 있는 황동 표면 자체가 또 착색이 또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되게 지저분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언라카를 한다고 하면은 벗겨내고 끝이냐. 물론 이제 그 상태가 아주 좋은 깨끗한 상태의 악기를 언라카를 한다고 하면은 그걸 걷어내면은 그 상태 그대로 깨끗하게 나오긴 하는데, 이런 빈티지 악기들은 이제 걷어내면은 이제 더 지저분하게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표면 처리라고 하는데, 표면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겉에 질감이라든가 색상이 좀 달라집니다. 저음이 그냥 흥 해도 소리가 나게끔 그런 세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악기 성향의 특징은 또 파워풀하면서도 또 이 부드러움까지 같이 겸비한 사운드 세팅. 제가 항상 집에 퇴근할 때 그런 구상을 좀 하는 편이에요. 항상 수리할 때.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오늘은 이제 저도 작업을 계속 해야 돼서, 네, 내일 또, 또 다른 변신을 한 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키 언라카를 하고, 어, 지금 세척을 한 다음에 지금 닦고 있는 과정이에요. 물기 제거하고, 그리고 이제 키 이런 로드의 나사 이런 긴 것들은 좀 쉰 게 많아 가지고요. 그것도 같이 잡을 겁니다.
전화로 어, <laughs> 대야에다가 물 담가 놓고 아니면 수, 호스로 뿌려도 되냐, 담갔다 빼서 닦아도 되냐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딱 이 한마디만 해요. 아유, 그래 주시면 수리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감사하죠. <laughs> 어떻게 되어 있냐면 물이 다 안으로 흡수돼요. 왜냐면 다 경험이 있, 해, 저도 이제 해봤기 때문에 저는 맨날 클리닝을 하니까. 절단면을 보면은 패드 이 단면 보면은 가죽으로 이렇게 쌓여있는데 가죽이 방수 가죽이 아니에요. 물이 흡수를 합니다. 예, 물 묵으면은 이게 물이 이게 들어가면 얘가 색깔이 진해지면서 흡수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이 안에 펠트라고 해서 압축 펠트거든요. 예, 이렇게 솜처럼 되어 있어요. 음, 보이시죠? 여기 이제 물을 먹어요. 그 뒷면에는 이제 두꺼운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에 방수라고 할 만한 게 리조네이트 밖에는 없어요. 나머지는 다 물이 흠뻑 적셔져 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laughs> 물이 숭숭숭 나옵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아무리 말려봐야, 아무리 말려 겉에만 마르는 거지 속에는 물이 계속 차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럼 패드를 누를 때 어떻게 되겠어요? 네, 물이, 수분이 조금씩 나오겠죠? 습기가 생기겠죠, 일단. 그러면 뭐 <laughs> 악기 다 이제 뭐 어딘가에 이제 언젠가는 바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패드가 일단은 첫 번째로 맛이 가는 거죠. 예. 이 키 로드와 이제 키가 이제 서로 잘 원활하게, 예, 움직일 수 있는 게끔 작업을 하는 건데, 지금 아직 다른 문제는 없고, 어, 이 내부에 이제 키 속에 내부에 있는 그 묵은 녹이라고 해야 되죠? 네, 그거 좀 제거하고 있어요. 이게 내부 속에 녹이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구멍이 너무 작아서. 그래서 충분히 약품 세척을 오랫동안 좀 그 녹 제거제를 많이 사용해서 녹을 좀 최대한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전용 툴로 안에 내부를 그 녹을 긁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비행기 모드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전화가 안 되니까 문자로 <laughs> 전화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laughs> 지금 계속 생겨서, 일단 이거는 이제 전화를 하게 되면은 방송이 끊기니까, 예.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작업을 하고, 아, 여기까지 방송을 종영을 하고, 내일 또 한번, 아, 내일은 토요일이구나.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일하고, 아, 이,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네, 그때 제가 방송 끝나고 나서 패드 교체랑, 그 다음에 뭐 각종 코르크 같은 거, 펠트 같은 거 다 작업을 끝내놨어요. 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조립하면서 빗샘 작업까지 맞춰놨고, 토요일 날하고 일요일은 계속, 예, 이렇게 고정된 상태로 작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지금은 이제 톤이 살짝 죽으면서, 예, 이제 화면상으로는 살짝 좀 더 밝게 나왔어요. 지금 이거보다 살짝 더 어둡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이제 밑작업이 다 끝났고, 이 U자관하고 바디가 연결되는 이 체결 부분을 납땜을 해서 완벽하게, 예, 동봉을 할 거예요. 완벽하게 빈틈도 없이 막아서 튼튼하면서도, 예, 새지 않게 하는 게 목표, 목적이니까 땜을 이제 할 건데, 어, 예, 요즘 악기는 이렇게 안 나와요. 전에 얘기했다시피 했지만 뭐 접착제라든가 실리콘이라든가 테이핑을 해서 막, 막는 방식으로 요즘엔 하고 있고, 이제 옛날 악기들은 원래 자체가 땜을 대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충분히 열을 가하고 납이 녹을 그런 온도 정도 됐을 때 집어넣으면은 얘가 쏙 들어가요. 다시 한번 보실래요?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하면 쏙 들어가요. 쏙, 쏙. <laughs> 싹 사라지죠. <laughs> 쏙, 쏙, 쏙. <laughs> 싹 여기를 이제 또 닦아낼 거예요. 네, 그을린 거 깔끔하게 마감을 할 거고, 음. 네, 아까 제가 한 시에서 한 시 반까지 방송을 한다고 그랬는데, 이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마감을 할게요. 네, 리본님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 뵙시다. 악기는 제가 뭐 머리부터 <laughs> 발끝까지 전체 다 오버를 다 해놨고, 에이에스는 제가 이거를 저한테 이제 뭐 오버를 받으신 분이든 중고로 사든 상관없이 무조건 최하 이 년 이상은 에이에스를 무조건 해드려요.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다 제가 책임을 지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께서 에이에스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늘나라님 뭐, 네, 신청곡. <laughs> 제가 신청곡을 받을 짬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비와 당신, 네. 아, 임동식님, 네, 너무, 너무 부담을 주시네요. 저, <laughs> 어, 프로 연주자의 어떤 저는 이제, 예, 게임도 안 되고요. 예. 이무진 버전이 비와 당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지금 테스트 하면서, 예, 뭐, 좀 약간 뭐 음정이라든가 음이 좀 틀린 거는 제가 못해서 <laughs> 장담하는데 제가 못해서, 예, 틀리고 그런 겁니다. 예. 악기는 완벽해요. 지금 수리는 완벽하게 끝났고, 음, 키 터치라든가 이런 것도 텐션을 이제 잘 잡아놔가지고 누르기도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일단 저음에서의 부담이 전혀 없어요. 악기 자체에서 저음이 워낙 쉽게 나와가지고, 예, 웅장하고 굉장히 넓게 나갑니다. 저음 같은 경우가. 수리가. 그때도 이제 지금 지난주 월요일이니까 한 열흘 됐죠? 음. 열흘 동안 제가 실시간으로 수리 영상을 키면서 여러분들하고 수리하는 영상을 통해, 어, 소통도 하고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 악기는, 네, 뭐 제가 라방으로, 어, 실시간으로 수리를 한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네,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제가 당당하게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리 완료하겠습니다.